또야. 아유, 책상에 좀 앉아있을 뿐인데 허리가 아프다고? 심하게 아파? 그래. 의자에 앉아서 업무를 볼 때는 엉덩이를 의자 뒤에 바짝 붙이고 반듯하게 앉아 있어야 허리가 편안하고 고장이 안 나요. 보니야, 나쁜 자세가 어떤 건지 알아? 고개를 숙이고 장시간 있을 때는 목이 역시자가 돼서 뼈가 이렇게 있으면 원래는 앞이 길고 뒤가 짧은데 이게 찌그러져 갖고 앞이 뒤보다 짧아지는 정도까지 퇴행이 돼버리면 어떻게 회복될 수가 없어. 이 허리를 이렇게 둥글게 말고 있으면 디스크도 생기고 퇴행성 변화가 오게 되지. 다리를 이렇게 꼬고 앉는 습관, 골반이 비틀어지고 척추가 비틀어지고 해서 또 문제가 생기겠지. 건강을 바르게 유지하려면 바른 자세. 허리를 반듯하게 세우고 어, 턱도 이렇게 당기고 업무를 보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자세라도 너무 오래 있다 보면 힘드니까 오십 분에 한 번 정도씩은 이렇게 허리를 쫙 펴는 스트레칭도 하고, 그리고 특히 허리가 아픈 사람일수록 이런 받침에 의지해서 이렇게 해서 허리를 이렇게 늘려주는 동작을 해주면 허리가 훨씬 편해질 거예요. 아, 이건 뭐냐 하면 여기에 기대서 허리에 부담이 덜 가게 해서 허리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허리에 도움이 되는 쿠션이에요. 어, 보니 벌써 쿠션에 기대고 앉았구나. 잘 앉아 있구나. 올바른 자세로 척추 통증 없는 하루 되세요. 안 돼요? 괜찮아요?
네.
아, 참.